안녕하세요, 쭌선생입니다. 오늘은 냉면 맛집으로 유명한 인천의 경인면옥을 가보도록 할 텐데요. 이곳이 토요일은 밥이 좋아해도 나왔다고 합니다. 거기서는 육개장으로 나왔는데 육개장을 한번 먹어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게에는 여러 상장과 인천의 역사들, 이런 사진들과 이런 글들이 장식으로 되어 있고요. 가게 내부는 어, 오래된 거에 비해서 상당히 깔끔합니다. 어, 배추김치랑 깍두기, 그 다음에 녹두전 찍어 먹는 간장, 이렇게 밑반찬으로 나와 있고요. 이 육수는 냉면 육수인데요. 면수라고도 하죠. 이 면수가 상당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녹두전이 먼저 나왔는데요. 바삭바삭한 것은 아니고요. 좀 녹두 특유의 그 향도 느껴지고, 그 다음에 그 텁텁함 같은 본연 성질이 느껴지는 그런 녹두전으로 그냥 에피타이저식으로 곁들이 음식으로 드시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육개장이 나왔는데요. 제가 이곳에서는 냉면이 유명하다 보니까 냉면만 와서 먹어본 적이 몇 번 있는데, 어, 냉면 자체도 상당히 슴슴한 정말 평양냉면의 맛이 그대로 배어 있는데 육개장은 과연 어떨지 되게 궁금했습니다. 겉으로 보시기에 어, 국물이 약간 빨간색이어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던 먹어왔던 그런 육개장 맛을 기대를 했었는데요. 일단 제가 한번 어, 국물을 먹어보니까 이 국물을 정확하게 여러분께 맛을 표현해 드리자면 육개장과 갈비탕의 혼합된 맛, 아, 이 표현이 가장 정확한 것 같아요. 냉면처럼 이곳의 육개장도 상당히 슴슴하고 간이 좀 약한 어, 그런 국물 맛이었고요. 아, 어린 아이들도 와서 충분히 먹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건강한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고사리, 뭐 파, 여러 가지 고기, 여기 소고기는 또 한우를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소고기도 그렇고 상당히 부드러웠고요. 정말 오래 푹 끓이지 않은 한 이렇게 부드러운 어, 육개장이 나올 수 없겠구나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당면은 잘 끊어지고 불어 터지고 이러진 않았고요. 당면은 쫄깃쫄깃하고 탱탱함이 유지가 돼 있었고 당면의 양은 좀 많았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내용물은 그렇게 뭐 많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곳 경인면옥은 토요일은 밥이 좋아에 나온 육개장을 오늘 먹어본 결과 육개장의 맛은 상당히 냉면이랑 비슷하게 어, 심심한 맛이었다. 갈비탕과 육개장의 어, 짬뽕된 그런 맛이었다고 평가를 하고 싶고요.
이쪽 인천에 그 닭강정으로 유명한 신포동에 오시면 기회 되시면 한번 어, 제 영상을 보시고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인면옥에서 육개장으로 식사를 하고 여러분들께 디저트 하나를 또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어, 인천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이곳은 인천역 일 번 출구에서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미터만 가면 있는 곳으로 중국 제과담이라는 곳입니다. 일 호점과 이 호점이 도보로 한 삼 분 정도 바로 옆에 있고요. 제가 찾은 곳은 이 호점입니다. 이 호점보다 일 호점이 더 사람이 많아요. 이곳의 장점은 줄을 서지 않고 공갈빵을 살 수 있다는 가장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중국 제과담은 어, 정말 그 중국 분들이 운영을 하는 곳으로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공갈빵과 펑리수, 월병, 뭐 소세지 이런 것들을 팔고 있는데 저는 이곳에서 공갈빵만 사 먹어봐서 보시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월병이나, 어, 펑리수 이런 거 좋아하시면, 어, 여기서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여기 공갈빵과 제가 처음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신포시장의 그 공갈빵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피가 얇습니다. 이곳 중국 제과담에서 파는 공갈빵의 피가 상당히 얇고요. 여기는 정말 과자 같은 바삭바삭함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 어, 안에 들어있는 설탕 굳은 것 같은 그런 달달한 것들이 이곳의 공갈빵은 골고루 거의 이렇게 코팅이 되어서 묻어있는 상태라 어느 것을 드셔도 적당한 달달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공갈빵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두 곳 공갈빵 모두가 각자의 메리트가 있어가지고요. 어, 호불호가 있는 만큼 본인이 더 좋아하는 맛을 찾아서 가셔서 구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소개 영상 올렸습니다. 오늘은 인천 중구에 위치한 경인면옥과 중국 제과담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경인면옥 같은 경우는 어, 워낙에 유명한 곳으로 인천에서 냉면이나 뭐 갈비탕, 뭐 육개장 이렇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근처에 오시면 한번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중국 제과담의 공갈빵 같은 경우는 어, 신포시장의 공갈빵과 중국 제과담의 공갈빵에 제가 비교를 해서 알려드린 만큼 본인이 더 맛있다고 생각하시는 곳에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